전 세계 태권도인의 우정과 화합을 목표로 신체와 정신 수양을 토대로 하는 이천십육 전주 오픈 국제 태권도 대회가 지난 구일을 시작으로 십일일까지 열렸습니다. 이천십육 전주 오픈 국제 태권도 대회에는 세계 총 삼십육 개국 천사백오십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 국적을 넘어서 그동안 키워왔던 실력을 맛과 멋의 고장 전라북도 전주에서 펼쳤습니다. 태권도 종주국으로서 전통과 권위의 오픈대회 위상을 제고하고 세계 태권도인의 한마당 축제로 승화시키기 위해 열린 이번 대회는 전주에 대한 국제적 인지도를 향상시키고 경기 문화 발전을 통한 품새와 겨루기 등 A매치 대회와 품새 경연대회 등 인기 종목을 기본 방향으로 설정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의 A매치 품새 경기에는 스페인 국제 오픈대회 우승자 신승환 선수 등 세계 최정상 선수들이 참가해 태권도인들과 관계자들로 하여금 깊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강영수 대회 조직위원장은 이번 대회를 계기로 전주시가 무주와 함께 세계 태권도 메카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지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조직위는 십일일 국외 선수단을 대상으로 하는 무주 태권도원 및 전주 한옥마을 탐방 기회를 제공해 전라북도 전통문화의 멋과 관광지에 대해 알렸습니다. K-LAN 유희강입니다.